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금일장 코스피 상승하긴 했습니다만 양지수 체감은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질이 아주 안 좋은 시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수는 여기서 점진적인 상승을 할지 단기 조정을 보일지 방향성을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는데요. 글쎄요, 미국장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볼까요? 그 전에 지난 방송 추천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나 위메이드 방송에서 몇 번 언급했었죠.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토요일 추천주 종목들 장중에 다보링크는 6% 나왔고, 꿈비 거의 10% 가까운 상승률 나왔고, 하인크코리아도 좋았죠. 하인크코리아도 8% 나와주었고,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희 방은 안정적인 투자 매매를 하기 때문에 꾸준한 수익률 높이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일장 관심 가져볼 종목 볼까요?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입니다. 동종목은 저번에도 추천해서 큰 수익 났던 종목인데 이제 또 볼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전문업체죠. 테마로는 이민정책 관련주로 엮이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 줄이고 있죠. 거래량 줄이면서 빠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재차 한번 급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21선만 빠지지 않는다면, 21선만 지켜준다면은 계속 주셔야 되겠죠. 뭐 언제든지 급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뭐 내일이나 뭐 조금 더 횡보할 수도 있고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봉 월봉도 좋습니다. 살아있고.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